솔직히 말할게, 많이 기다려왔어. 너도 그랬을 거라 믿어. 오늘이 오길 매일같이 달력을 보면서 솔직히 나에게도 지금 이 순간은 꿈만 같아. 너와 함께라. 오늘을 위해 꽤 많은 걸 준비해봤어. All about you and I. 다른 건 다 제쳐두고 Now I, I, come with me, take my hand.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에 FSY 댄스 모임을 맡게 된 변준석 형제.
양한슬 자매.
김진기 형제입니다. 그래서 <laughs> 오늘 저희가 해볼 춤은 장고라는 춤인데요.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저희를 잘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편하게 자세를 잡아주시고, 그 다음 이 오른발을 이렇게 앞으로 톡 찍어주세요. 그 다음 그 오른발 다시 뒤로 톡 찍어주시고, 그럼 다시 오른쪽으로 이렇게 톡 찍어주시고, 그 다음 제기차듯이 이렇게 몸 올려주세요. 그 다음 이 왼손으로 살짝 터치해주시고, 이 발을 다시 뒤로 이렇게 톡 찍어주세요. 그 다음 이 뒷발을 올려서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 다시 왼손으로 살짝 이렇게 터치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 몸을 왼쪽으로 돌려서 knee kick 하듯이 이렇게 발을 올려주시고, 두 발자국 정도 가서 박수 짝, 다시 앞으로 두 발자국 가서 박수 짝, 오른쪽 한 바퀴 돌고 박수 짝, 왼쪽으로 돌고 박수 짝, 오른쪽으로 갔다가 아, 왼쪽으로 갔다가 박수 이렇게 치주시고, 다리 벌렸다가 오르고 오른팔을 이렇게 휘둘러 주시면 네, 장고는 끝이 납니다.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가 반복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으로 찍고 뒤로 찍고 오른쪽 찍고 발 올려서 살짝 터치, 그 다음 왼쪽, 아 오른쪽 찍고, 그 다음 뒤로 당겨서 찍고, 그 다음 몸을 돌리고 왼쪽 돌리고 knee kick, 그 다음 두 발자국 가서 짝, 두 발자국 짝, 오른쪽 한 바퀴 짝, 왼쪽 한 바퀴 짝, 오른쪽 갔다가 박수, 왼쪽 갔다가 박수, 돌렸다가 오므렸다가 오른쪽 네, 휘둘러 주시면 됩니다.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